<laughs> 여전히 쑥스럽습니다. 이제 이 책의 그 뒷부분에 나오는 이제 후배예요. 문정기 FSR이고요. 보니까 오늘이 이제 거의 1년, 메트라이프를 연을 맺은 1년 정도 됐어요.
안녕하세요.
근데 이 책도 저희 후배한테 선물하면서 응원의 메시지, 선배한테 바라는 점 또는 자기 그냥 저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으면 부탁드리려고 너무 그냥 좀 부담스러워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해주시겠어요? 자.
해드리고 싶은 말이요?
없어? <laughs> 없어? 응, 응.
이렇게 또 선배님께서 책을 또, 네, 이렇게 또 선배님께서 책을 또 출판을 하셨어요.
여기 보고 말씀하세요.
정말 사진이랑 똑같습니다, 진짜.
네네네네.
<laughs> 진짜, 어떻게 보면은 제 선배님께서 저를 이쪽 업계로 이제 모집을 해주신 대표적인 장본인이시고요.
그쵸. 미안하다. <laughs> 미안하다. 네네네네.
덕분에 여기 좋은 선배들 많이 만나고, 여기서 또 열심히 잘 하고 있고요. 항상 하시는 일 잘 되셨으면 좋겠고, 여러 분야 진짜 많이 활동하고 계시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유튜브도 이제 제가 꾸준히 또 보고 있는데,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네.
건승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 응해주신 문정기 FSR님, 저희 메트라이프 후배고요.
너무,
후배도 지금 1년차 됐지만 누구보다 열심히 하고 그다음 고객님들 생각하면서 일하는 모습 보면서 선배로서도 저도 좀 많이 자극받거든요. 그래서 더 <laughs> 선배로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줄 거고 그다음에 이제 행복을 퍼주는 여자 많이 홍보해.
네, 홍보 많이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일하는 설계사 되겠습니다.